아, 예, 안녕하세요. 제가 그 말레이시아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점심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밥 먹으러 가면서 어떤 거 먹고 다니고 그냥 어떤 식으로 살고 있는지 그냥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네, 너무 햇빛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모자를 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자가 필수품이에요. 왜냐면은 너무 햇빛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아무튼 여기가 저희가 일하는 그냥 사무실 있고, 네, 저희 일하는 그냥 그 사무실 있는 동네예요. 그래도 이게 오피스 빌딩인데 위쪽에는 뭐 레지던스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네요. 지금 밥 먹으러 가는데 혼자 먹기 좀 그래가지고 직장 동료를 한 명 데리고 왔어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진짜 미쳐, 좀 정신이 정상이 아닌 것 같은데, 이분이랑은 저랑 같이 일한 지는 좀 됐고, 약간 그 군대로 따지면은 같은 병과예요. 같은 병과. 네.
똑바로 해.
네. 네, 이제 저희가 지하로 내려와가지고 여기 식당이 있어요. 그래서 직장인들 먹는 식당인데 지금은 저희가 좀 밥을 먹으러 좀 빨리 왔거든요. 11시? 사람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우리 뭐 먹죠?
저는 저기서 퍼먹는 거 먹을 거예요. 여기 퍼먹는 거 맛있어.
먹어봐.
먹어보라고? <laughs> 지금 크지도 않고 먹어보라고. 밥을 약간 풀고 거의 한국 급식 느낌이야.
아, 먹는 노하우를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밥은 맘대로 퍼야 되는데 여기 나라는 밥이 정말 싸요. 그래서 맘대로 많이 퍼도 돼요. 그리고 이제 팁을 드리자면 고기를 담는 만큼 돈을 더 받긴 하는데 이왕이면 종류를 많이 하기보다는 양을 많게 해서 다양하게 먹어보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다이어트 식품에 좋은 계란찜을 먹겠습니다.
아, 여기 음식이 진짜 많네요. 왜 다이어트에 좋은 것만 먹죠?
다이어트 중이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다이어트 콜라도 주문할 거예요.
그거 안 먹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하면 밥을 안 먹고 어떻게 다이어트를 해요?
<laughs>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해서? 안녕하세요. 밥을 퍼봤는데 제가 물어봤는데 약간 바가지 쓴 것 같아요.
왜요?
왜냐면 가끔씩 좀 저희처럼 조금 뭐라 해야 되지? 한국인 같은 사람들한테 조금 돈을 더 받는 경향이 없잖아 있는데 1링깃, 2링깃, 4링깃을 받았어요. 근데 그렇게 큰 바가지는 아니고 그냥 먹을만 합니다. 둘이 합해서 18링깃이고 한국 돈으로 하나당 2,500원 정도밖에 안 해요. 또 콜라는 2.7링깃, 합해서 11.7링깃밖에 안 했어요. 3,000원에 아주 알찬 식사를 하고 있죠.
아, 잘해, 잘해.
자, 그러면 먹어볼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잘해, 잘해, 좋아.
자, 이 계란찜은 한국에서 먹는 그 맛집 계란찜이죠. 식당 계란찜. 보들보들하고 이 안에 보면은 결이 그냥 이렇게 아주 부들부들한 게 느껴져요. 이거는 닭강정이고 이거는 두부. 다이어트 식단 위주로 퍼봤어요. 그리고 여기는 마막 어딜 가든 칠리파티라고 있는데 고추를 잘게 썰은 게 있어요. 간장에 절여서. 한국의 김치 같은 거라 밥도둑이에요. 밥이랑 항상 곁들여 먹는 거죠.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전체 해가지고 한 그릇에 한국 돈으로 한 2,500원 정도? 근데 고기를 많이 안 팠어요. 처음에 왔을 때는 말레이시아 이렇게 이것저것 먹어보고 했었는데 너무 고기만 먹고 막 그러니까 이제 속이 별로 안 좋아서 그냥 야채 위주로 먹고 있어요, 요즘에. 네, 저희가 밥을 먹고 왔는데요. 여기 오피스 타운 한번 구경을 한번 시켜드리겠습니다. 말레이시아가 이렇게 이런 오피스 타운만 봤을 때는 되게 좋은데 또 이제 아무래도 한국에 비교하면은 뭐 환경이 그렇게 좋진 않아가지고. 여기 그 해리 씨 오늘 좀 구경 좀 시켜주세요. 시청자분들.
여기는 구경할 데가 사실 좀 많아요.
네. 아, 많다고요?
네, 밥 먹고 할 게 없으면 마트를 가서 장을 봐도 되고요.
네. 아, 마트 있구나 여기.
네, 마트도 있고 그리고 커피빈이랑 스타벅스 이런 게 다 이 건물 근처에 다 있어요.
처음. 네.
그리고 여기 분수 좀 한번 볼까요?
아, 분수.
네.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아, 그래요?
자, 이쪽으로 가보시면은 아니에요, 산책로처럼 이렇게 있어요.
뭐 별거 없는데? 아, 그래요?
숨겨진 장소가 아주 많아요.
아,
자, 따라가 볼까요? Let's go!
네. <laughs> 자, 이상한 거, 컨셉 이상한 거 하지 마세요.
<laughs> 직장인 점심시간에 다이어트 운동법.
알겠죠?
자, 어떤 운동을 소개해 주실 거죠? 어떤 효과가 있어요?
그 다리를 좀 더 완화시킬 수 있는 그런 운동입니다.
자, 이제 그럼 이렇게 운동했으니까 다이어트도 되고 일에 집중도 더 할 수 있겠죠? <laughs>
아니, 집에 가고 싶어요. 그딴 거 없어요. 멀티사이클입니다. 멀티사이클. 왜 이렇게 웃고 있죠? 아, 근데 엉덩이가 뜨거워. 엉덩이가 진짜 뜨거워. 이거 봐, 이거 엉덩이.
한번 볼까요? 계란도 후라이 할 수 있는 거. 아씨! 아, 나 온돌빵이네.
지금 제가 가고 있는 곳은 주차장이에요. 밥 먹고 좀 잤거든요? 너무 피곤해서. 중간층에 자는 공간이 있는데, 근데 제가 또 한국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뭔가 거기 한국 사람인데 또 자면은 좀 그 까오가 안 살아가지고, 아, 너무 좀 그런 거 약해 보이고 그래서 제 차에 가가지고 주로 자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직장생활 뭐 별거 없죠. 근데 덥고 힘들긴 한데 재밌게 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이제 제 차에서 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줄리아가 오늘 안 나와서 좀 죄송한데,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